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경남 통영시 용남면, 바다조망 펜션매매, 해변 펜션급매매, 바닷가 전원주택 급매물, 숙박업소매도, 단독주택 매각. 바닷가에 바로 인접하여 바다 풍경이 매우 멋지고 조개캐기, 미역 청각채취 등 갯벌 체험이 가능하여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펜션 앞에 있는 위치 좋은 펜션입니다. 구거제대교 입구에 위치해 통영 거제의 중심지이며 통영IC 차로 8분 거리로 매우 가까워 고속도로 이용하기 매우 좋은 교통의 최적지에 위치한 펜션입니다. 펜션은 지하 1층 지상 2층 건물이고 지하층은 물건 보관이 용이해 창고로 사용하기 좋고 객실은 총 5개로 2층에 있는 4인실 객실 4개는 모두 복층구조로 되어 있고 연면적에 포함하지 않아서 실제 면적은 훨씬 더 넓고 추가로 2인실 객실 1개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주인 세대가 거주하는 공간은 거실 1개, 방 2개, 화장실 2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별도 스페셜 객실로 이용 가능합니다. 도보 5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 대중교통 이용하기 좋고 주변이 펜션 밀집 지역이고 용남면 소재지 차로 7분, 통영시청 차로 10분 거리로 각종 편의시설 이용하기 편리하고 충렬여자중학교, 충렬여자고등학교가 도보 17분 차로 4분 거리에 있고 통영생활체육공원 용남구장이 차로 6분 거리에 있어서 운동하기 좋습니다. 이 펜션은 바닷가에 인접해 있어 풍경이 멋지고 갯벌 체험도 가능해서 경치 좋은 곳에서 어촌 생활을 하면서 돈도 벌 수 있고 가격도 비교적 저렴하고 각종 편의시설과 교통여건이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토지면적 750제곱미터 227평, 연면적 330제곱미터 100평, 부동산직거래.
집 구할 땐 부동산 119.
중개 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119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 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신속한 직거래 부동산 119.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직거래 부동산 119.
검색창에 부동산 119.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집 구할 땐 부동산 119.
중개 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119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신속한 직거래 부동산 119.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부동산 119.
잠깐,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은 1. 스마트폰 사용자는 제목을 클릭하거나 제목 옆에 아래 화살표 클릭. 2. PC 사용자는 본 동영상 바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세요. 부동산 119 공식 홈페이지 www.bd119.com에서 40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 119 국내 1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300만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 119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다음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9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번 없이 1577-1624로 전화주세요.